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마치 아침 드라마를 보는 것 마냥 흥미진진한 앱, 바로 메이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서 많이 본 작품들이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몰라요? 아니, 이걸 모른단 말이야? 굉장히 유명한 것들인데. 그럼 이건 아시겠지? 닥터 프로스트, 오 주의 수여. 맞아 맞아 맞아. 네이버 웹툰에서 연재되던 웹툰입니다. 자, 근데 오늘 해볼 것은요, 그냥 책을 읽고 그냥 웹툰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게임으로 나온 작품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 내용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안 가도 돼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선택지를 고를 거야. 지금부터 함께 막장 세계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작품은요, 재혼 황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네이버 웹소설인데 인기가 엄청 많아요. 인기가 엄청 많고 흥미진진한 상황이 많아서 댓글이 폭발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요시.
대대로 동대제국의 황후들이 머무는 서궁. 나는 삼 년 전부터 이곳에 살기 시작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제국의 황후인 나를, 아, <laughs> 나 제국의 황후야? <laughs> 자, 여기다 이제 제 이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국의 왕비가 되는 날입니다. 자, 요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이 게임을 다운받으시면 여러분들의 <laughs> 이름을 넣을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으실 시간입니다. 어... 와, 어떤 드레스를 입으시겠습니까? 옷을 갈아입지 않는다, 갈아입는다. 와, 엄청 화려한데? 사람이 어? 어디 중요한 자리 가려면 또 옷 차려입고 그러잖아, 그죠? 황후잖아. 일 번 갑니다. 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황후라면 모름지기 위엄있고 기품있고 섹시하고, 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비단결 롱헤어, 요거 좋을 것 같아요.
요시.
어, 뭐야? <laughs> 어, 잠깐만. 잘생긴 사람이 둘이나 있네. 에피소드 일 법정. 법정에는 신료들을 비롯해 제법 많은 귀족들이 모여 있었다. 오, 야, 누구야? 나는 동대 제국의 황제. 아, 내 남편이네. <laughs> 남편 잘생겼고요. 소비에슈의 옆자리에 다가가섰다. 그리고 대신관이 재판을 진행했다. 왜? 무슨 재판인데? 동대제국의 도로시 황후, 당신의 남편 소비에슈 황제가 그대와의 이혼을 요청하였습니다. 아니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저 결혼식도 보지 못했는데 벌써부터 이혼이요? 도로시 황후, 이혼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 뭐 무슨 전후 사정은 알고 <laughs> 전후 사정은 알고 이혼하면 안 돼? 왜 갑자기 이혼이야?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저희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혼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나 싫다는데 이혼해야죠. 그래, 나 싫다는데. 그래, 나 좋아하는 사람 만나지 뭐. 이혼해, 이혼해, <laughs> 이혼해. 그 틈을 탄 소비에슈 남편이 나지막하게 속삭였다. 고맙소. 어, 기분 안 좋은데. 나는 고개를 들어 방청석에 서 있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날 노려보며 연신 손톱을 물어뜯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이혼도 그 여자도 신경 쓰이지 않았다. 그가 너무 늦지 않아야 할 텐데. 불안한 내 마음을 마치 듣기라도 한 듯 드디어 그가 모습을 드러냈다. 나는 그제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뱉었다. 제가 시간을 잘 맞춰왔나요? 나도 그를 보며 진심으로 미소를 지었다. 아, 근데 일단 가렸는데 잘생긴 것 같지 않아? 그가 쓰고 있던 검은 베일을 벗으며 가까이 다가왔다. 법정은 순식간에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다. 이 사람은, 모든 일은 네가 자처한 거야.
자, 왜 우리 주인공이 이혼을 하게 되었는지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날은 오랜만에 사냥을 떠난 소비에슈가 황궁으로 돌아오는 날이었다. 오셨습니까, 황후폐하? 날 맞아주는 시녀들의 표정이 몹시 어두웠다. 살짝 유추해보자. 내가 보기에 아까 막 이렇게 입술을 깨물던 그녀? 설마 황제가 바람이 났나? 설마, 아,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저기 황후폐하, 오늘은 아마 폐하를 뵙기 힘드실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소리죠? 그리고 시녀들은 분통을 터뜨리며 말했다. 폐하께서 사냥터에서 웬 꼬질꼬질한 여자를 데려오셨어요. 잠깐만, 여자를 데려왔어? 황후 폐하께서 아셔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은 그녀를 씻길 때 폐하께서 간섭이 정말 심하셨습니다. 호기심에 사냥터에 들어와 다친 게 안쓰럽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제가 볼 때에는 설마 반했다고? 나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 여자요, 미모가 상당했어요. 폐하께서도 그 여자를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요. 빼박인데? 빼박 바람인데 이거? 오히려 왜 다친 것이냐, 이렇게 왜 마른 것이냐, 어디가 아픈 것이냐, 안색이 좋지 않다 자꾸 그러시더라니깐요. 이거는 가서 봐야지 알겠다. 그 여자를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잘 모르겠어. 내 발로 걸어서 가면 직접 본다 내가. 그리고 문틈 사이로 높고 가느다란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어, 폐하, 그렇게 만지시면 싫어요. 가만히 있거라. 약을 발라야지. 황후 폐하께도 직접 약을 발라주세요? 뭐? 그런 소린 처음 듣는구나. 황후께서 다치시면 응당 궁이가 와야지. <laughs> 손까지 떨면서 직접 약을 발라줘 이거? 어? 야, 이거 이혼하길 잘했네. 약간 말투부터 보아하니까 약간 여자가 <laughs> 그 여자가 <laughs> 기분이 안 좋은데? 사실 제가 황후였으면 저는 들어가자마자 문짝 콱 열고서 다 부셔버리고 야! 언! 언! <laughs> 언 여자야! <laughs> 아, 품위를 지켜야지. 만약 제가 다른 남자를 옆에 두면 폐하께서도 이런 기분이 드실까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진짜? 잠깐만요. 그러고 보니 오늘은 폐하 저녁을 먹는 날이잖아요. 황제 폐하께 가실 건가요? 그 무릎에 떠오른 건 낯선 여자의 손에 조심스레 약을 발라주던 소비에슈의 낯선 모습이었다. 예쁘게 단장하시고 저녁 식사에 가보시면 어떨까요? 가서 물어봐야지 이거. 아니, 잘못 내가 했어요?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 그 여자가 막 그게 잘못한 거잖아. 가야지 이거. 옛날 얘기를 하시다 보면 분명 분위기가 좋아지실 거예요. 가보자 가보자. 황후, 어서 오시오. 그의 시선은 내 목에 머물러 있었다. 이 목걸이는 오랜만에 보는군. 이 목걸이를 한 그대 모습을 내가 얼마나 보고 싶어 했었는지. 만나길 잘했다. 안 만나면 안 돼. 그럼 또 그 이상한 여자가 마음속에 치고 들어오죠. 음, 둘이 추억을 이제 좀 회상하기 시작하는구만. 왜 매번 울 때마다 모습을 감췄던 거요. 절 찾으러 오시길 기다렸습니다. 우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입원하자. 그 누구의 앞에서도 눈물을 보여선 안 되는 위치. 황후라서 그렇죠. 매번 날 찾아내줘서 고마웠지. 늘 고마웠습니다. 그래도 이 고맙다는 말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둘 사이가 이걸로 좀 좋아지지 않을까? 내일 그대를 가르쳤던 선생들을 불러 혼을 내야겠소. 우리가 하나이니 황후가 울면 내가 눈물을 흘린 것과 똑같은 것 아니야? 감히 황제가 될 자를 운 걸로 만들다니 선생들이 널 잘못 가르쳤어. 야, 약간 로맨틱하기도 하고 남편 속을 알 수가 없네. 내가 울면 당신도 운다고요? 좀 더 울릴 걸 그랬네.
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대가 자꾸 숨어서 오니까 나도 속상했었단 말이잖아. 분위기는 따뜻했고 그는 내게 친절했다. 분위기가 좋은 걸로 봐서는 뭐 그 노예라는 여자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식사를 마치고 나는 이제 서궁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 황후, 잠시 이야기를 더 나누지 않겠소? 그가 다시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이거 말하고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 여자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분위기는 지금 굉장히 좋았어. 같이 있어야겠지. 소비에슈는 환하게 웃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정원으로 나섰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정원을 걸었다. 곤란한 이야기를 꺼낼 때면 소비에슈는 저렇게 뜸을 들이곤 했다. 황후, 혹시 그녀 이야기를 하려는 걸까? 오늘 그대의 시녀들을 내가 잠시 불렀었소. 들었어요. 뭐라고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난 그저 다친 여자를 발견해 치료해준 것뿐이요. 단순히 다친 여자인 것 같진 않던데요. 에? 내가 문틈으로 하나 지켜봤어 진짜. 그대에게도 곧 말하려고 했어. 그렇군요. 그럼 그 여자는 지금 어디 있어요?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가? 전 이상한 화제를 꺼낸 게 아닙니다, 폐하. 그게 다냐고 물었어. 어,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지 진짜? 만약 그녀가 황궁에서 살게 된다면 저도 알아둬야 하니. 하, 아셔야 한다니. 그럼 내 황궁의 주인께 말씀드리지. 소비에슈의 눈빛은 마치 날 노려보는 것 같았다. 똑똑하신 황후께서 예상하신 대로요. 그녀는 내 정부가 될 것이오. 뭐 저렇게 당당해 쟤? 아니, 왜 이렇게 당당하죠? 그리고 소비에슈는 뒤돌아서 성큼성큼 걸어가 버렸다. 나는 태어나서 한 번도 마음대로 행동해본 적이 없었다. 항상 황후라는 내 위치가 우선이었다. 소비에슈는 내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자에 몸을 파묻고 나서야 나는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다. 아, 불쌍해. 남들 보는 앞에서 울지도 못하고. 그때 머리 위에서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손을 높이 들어 흔들었다. 새야! 새는 곧 내 무릎에 앉아 내 손에 머리를 비볐다. 내가 반갑니? 새는 열심히 고개를 끄덕였다. 오, 새가 지금 위로해주고 있어. 내가 울자 새는 크게 몸을 움찔거렸다. 왜 그러니? 새는 날개 끝으로 조심스럽게 내 눈물을 닦아주었다. 와, 네가 그 소비에슈보다 훨씬 낫다, 야. 위로해준 거야? 고개를 끄덕이는 새가 기특해 쓰다듬은 후 새를 살펴보기 위해 나는 허리를 굽혔다. 다리에 묶인 쪽지를 발견했다. 이 새의 이름을 직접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난 내 이름으로는 불려본 적이 잘 없었다. 사람들은 날 언제나 이렇게 부르니까. 황후, 퀸. 그래, 정부는 정부일 뿐. 소비에슈가 뭐라고 한들 황후는 나야. 아, 참 너무 속상해요 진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내 자리는 변하지 않았다. 여태까지 그랬듯 나는 이 자리에서 살아갈 것이다. 퀸, 네 이름이야. 다시 눈물이 흘러 새의 날개 위로 떨어졌다. 새는 날개를 펼쳐 날 감싸주었다. 아, 진짜 황후라는 자리라서 그렇지 일반인이었으면 감정도 다 드러냈을 텐데 불쌍해. 여기입니다. 나무 사이로 파란 머리카락이 보였다. 어? 엄청 커다란 새 아니에요. 아, 퀸! 퀸이잖아. 제가 몇 시간이나 기다렸는지 아세요? 남자는 눈을 찌푸리며 들고 있던 옷을 내밀었다. 계속 그 모습으로 계실 거예요? 변신을 붙나? 뭐야? 풀어! 새는 곧 금발에 키가 큰 나신의 사내로 변했다. 그나저나 동대제국 황궁정탐은 잘하셨습니까? 너무 잘하고 있지? 이번 일에 서왕국의 운명이 달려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왕자님. 뛰어! <laughs> 와, 근데 너무 야한 거 아니냐고? 이거 화면 어떻게 가리냐고 이거. 아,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그죠? 여러분, 저는 너무 좋, 좋습니다. 야, 왕자였어? 왕자야? 어? 승리도 사랑도 뭐든 다 내가 가지면 될 일 아니냐. 아, 이 사람이구나.
요시.
오늘 재혼황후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정말 마력의 스토리라고 할까요? 괜히 인기 네이버 웹소설이 아닌가 싶네요. 여러분들 재혼황후 앞으로도 계속 스토리가 나올 텐데 네이버 웹툰, 네이버 웹소설이 가득한 이 메이비 앱을 다운받으시면요, 재혼황후의 이 뒷이야기 계속해서 여러분들 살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작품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메이비 앱 한번 다운받으셔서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이야기 직접 선택지 골라서 선택해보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메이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